안녕하세요. 문제가 있을 때 길을 찾아주는 남자 문길남입니다. 제가 대기업 건설사 임원으로만 10년 이상 근무를 하고 전체는 32년간 직장생활을 하고 나와서 지금은 그룹의 건설사의 자문역을 맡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기간이었고요. 정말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대규모 복합 프로젝트, 그리고 대형 오피스, 그리고 많은 마트들. 저희들이 유통업이 3차 산업이 유통업이지 않습니까? 유통업이 발전하면서 그 유통업의 성장 과정을 정말 몸소 체험을 하고, 대형 복합 시설물들, 그리고 아파트, 일반 아파트, 그리고 LH 주공 아파트 등, 그리고 플랜트 공사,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는 최고급 주택, 말로 하면 어느 집인지 알 정도의 그런 집들을 제가 많이 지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정말 직장생활 하면서 그래 많은 경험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정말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많은 경험을 하게 되고, 더군다나 더 감사한 거는 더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됐습니다. 대구의 대형 프로젝트 하면서 대구에 정말 좋으신 분들 많이 만났고, 제가 또 광주에서도 또 백화점 공사, 복합공사를 하면서 몇 년, 18개월인가 있으면서 또 많은 분들 만났고, 그리고 서울에서도 그렇고 전국 각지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만나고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금 이래 자문역을 하면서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건축주들이 찾아오셔서 건축에 대한 좀 자문을 좀 구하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얼마 전에는 서울 시내에 짓는 오피스 건물에 대해서도 하고, 또 분당에 짓는 빌라, 그리고 성남시 태평동에 짓는 빌라 등 <laughs> 많은 건물들에 대한 코멘트도 하고, 요즘은 또 실버타운 쪽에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찾아와서 저에게 좀 많이 좀 조언을 구하고 있습니다. 저도 완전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제가 30년 동안 경험한 그런 기술적인 노하우와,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건축, 시공기술사, 토목기술사, 그리고 건설안전기술사를 또 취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스크에 대한 대비가 좀 다른 분들보다는 좀 많지 않겠나. 예를 들어 하자에 대한 대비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제가 바쁘지 않게 바쁘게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이 삶이 건축하는 거나 그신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도 어릴 때 부모님으로부터 보호받고 성장하고, 그리고 청소년이 되면서 또 사춘기가 오고, 사춘기가 오면 또 본인만의 생각과 고집, 그리고 아집, 그리고 또 살다 보면 역경이 생기고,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래 문제 해결하면서, 인생이라는 거는 결국은 문제 연속이거든요. 그 문제를 해결하고 이겨내고 해결하고 이겨내고 이러면서 성장합니다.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축도 처음에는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합니다. 설계를 하는데 특히 최고급 주택 또는 대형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보통 클라이언트들이 한국에 있는 건축가보다는 세계적인 건축가들에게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 설계비만 해도 아주 비쌉니다. 왜냐? 디자인이 달라도 뭐가 다르고 뭔가 좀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뭔가 디자인 쪽으로는 조금 색다른 디자인이 있고 좀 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저 같은 필드에서 경험 많이 한 사람으로 봤을 때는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그분들이 디자인적인 요소는 조금은 낮지만 실질적으로 전반적인 실력은 현지보다 나은 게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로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돈이 아깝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너무나 비싸게 용역을 주기 때문에 관리자들, 특히 높은 그룹의 높은 자리에 계신 분들은 그 현장에 일하는 그 현장 책임자들한테 그분들이 설계한 대로 공사해라라고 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설계한 대로 공사하면 <laughs> 다 하자가 납니다. 정말 하자가 나요. 왜냐? 그분들이 대한민국의 그 기후나 풍토나 이런 걸 모르거든요. 예를 들어 미국의 샌디에고, 샌프란시스코, 캘리포니아주 이런 데는 다 항상 따뜻한 날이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평생 사시던 유명한 건축가들이 대한민국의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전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명한 정말 저희 나라에서 가장 비싸다고 손꼽히는 집 중에서 몇 집은 정말 비 올 때 물이 샌다라고 이래 소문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현장 책임자는 이래 옷을 벗게 되고 이런 사례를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그런 걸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책임자로 갔을 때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신경 안 쓰고 한국에 맞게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제가 다 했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누수도 없고 지금까지 하자도 없고 아주 클라이언트들이 아주 만족해 하면서 지금 사는 것을 보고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참 잘했다 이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저희들 삶도 뭔가 뚜렷한 자기만의 가치를 가지도록 해야 되고, 특히 이 학생들이 이제 학생이 되고 그리고 청소년기가 되면 본인이 스스로 이래 성장하고 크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숙하지 못한 부모님들은 계속 그거를 막는 거죠. 공부만 해라는 것이죠. 시간 스케줄에 따라가서 계속 움직이라는 것이죠. 지금도 제가 대치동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밤 10시 되면 그 학원에서 쭉 나오는 학생들 10명 중에 9명 정도는 표정이 다 안 좋습니다. <laughs> 한두 명은 꿈이 있기 때문에 표정도 좀 낮고 하지만 10명 중에 한 8, 9명은 다 힘들어합니다. 그런 거 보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 하고 싶은 일, 정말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지금 앞으로는 또 4차 산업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학생들을 보면 마음이 아픈데, 하지만 또 그러면서 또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꼭 부정적이다라고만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어떻게 되었든 제가 앞으로 경험하고 살아오면서 이겨낸 역경과 경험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여러 후배님들 그리고 저하고 같이 이래 살아가는 동료분들 그리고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유튜브 내용이 되었으면 합니다. 열심히 산다고 성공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방향이 중요하고요. 정말 열심히 한다고 어느 정도는 살겠지만 그 이론은 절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분명해야 되고요. 목표가 분명하고 확신이 생기면 아무리 어려운 일도 극복하게 생기고 에너지가 생기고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목표 잡고 하루하루를 정말 소중하게 지내면서 정말 젊었던 나이가 있던 건강하게 앞으로 120살까지 사는데 충분한 여유와 자신감과 맑은 상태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건축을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그런 경험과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은 건강, 웰빙 산업 이쪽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인사이트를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